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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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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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자, 영상이 조금 잘못되어서 오늘 다시 만들어서 보내드려요. 네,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3장 3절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3장 3절 말씀, 성경책 다 찾은 줄 알고 전도사님이랑 우리 친구들이 함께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3절 말씀 크게 읽어볼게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요, 이제 오늘 예꿈 B 교재 마지막 11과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했어요 라는 말씀으로 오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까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에덴 동산을 만드셨던 이야기를 몇 주 동안 해서 들어보았어요. 다 기억을 하나요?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동안에 오늘 하나님께서 한 가지 약속을 꼭 지켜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었어요. 네, 오늘 말씀에 창세기 3장 3절의 말씀에 있었던 것처럼 에덴 동산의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를 절대로 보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가까이 가서도 안 된다고 이렇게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냥 있구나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거의 근처도 가지 말고 거기에 나무에 열려있는 열매도 따먹지 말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 명령을 지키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순종을 했어요. 왜냐하면 선악과 나무뿐만 아니라 나머지를 보았을 때 더 맛있는 거, 더 좋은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충분히 그것만으로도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잘 지내고 있는데 이 사탄이 나타나서 그 모습을 보고 조금 질투가 생겼나 봐요. 그래서 사탄이 먼저 뱀에게 마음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뱀을 유혹을 하고 뱀이 바로 하와한테 가서 또 유혹을 하죠. 하와야, 하와야, 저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 먹어봤니? 아니, 그건 하나님이 먹지도 말라고 했어. 보지도 말라고 했어. 근처로 가지 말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는 절대 근처에 가지도 않고 먹어보지도 않았어. 정말 저거 먹으면은 죽을까봐 그런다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라고 얘기했더니 뱀이 아니야, 아니야. 저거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야. 그래서 저걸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똑같이 눈이 밝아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한번 먹어봐 라고 이렇게 유혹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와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이렇게 보니까 너무나 맛있게 보이고 너무나 탐스럽게 보이고 정말 한 입만 먹으면 정말 소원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선악과가 이렇게 달려있는 걸 보고 뱀의 유혹에 이기지 못하고 하나를 따서 앙 하고 먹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 이렇게 세상 달콤하고 맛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있었다니 하면서 깜짝 놀라서 옆에 있던 아담한테 갔어요. 아담, 아담, 내가 이걸 먹어봤는데 와, 정말 맛있어요. 한번 먹어봐봐요 하면서 아담한테도 주게 되었죠. 아담도 하와가 주니까 못 이기는 척 하면서 한번 먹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불순종하고 먹게 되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의 벗은 모습을 알게 되었고 부끄러워하게 되었고 그래서 나무 사이로 숨게 됐고 그리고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그런 걸 모르고 정말 아무렇지 않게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던 그 명령을 어기고 불순종하여서 결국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먹게 되고 열매를 먹게 돼서 이제 선악을 알게 되는 죄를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화가 많이 나셨을까요? 다른 건 다 마음대로 하되 딱 한 가지만 지켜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 부탁을 지키지 못했던 아담과 하와 그리고 뱀에게 제일 먼저 벌을 내리셨어요. 뱀한테는 평생 흙을 기어다니도록 이렇게 하셨고, 그리고 하와한테는 아이를 낳는 고통을, 그리고 아담한테는 손으로 일해서 수고로움으로 인해서 벌어서 먹는 그런 벌을 주셨다고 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들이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고요. 우리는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그 모습을 보고, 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라고 다시 한번 깨달음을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불순종했더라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다면 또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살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에 적합하게 살지 못하고 믿음대로 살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마 다시 큰 축복으로 내리실 거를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바로 보면 하나님을 통하여서 선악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죄가 발생이 되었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용서를 구하면 다시 회개를 하면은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불순종했던 아담과 하와를 기억을 하면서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리고 믿음 가운데서 생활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정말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말씀에 불순종할 때도 있고 믿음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중심을 붙잡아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바로 이어서 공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공과 예꿈 B 교재 마지막 11과입니다. 예꿈 교재 B 있죠? 네, B 마지막 11과. 네, 마지막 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설명할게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사랑 주머니 만들기가 있어요. 요 가운데 하트 모양이 비어 있는데 색칠하는 것은 아니고요. 31페이지에 보면은 가운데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하트 모양의 얼굴이 4개가 있어요. 요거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반반씩 접어서 이렇게 쭉 펼쳤다가 접었다가 펼쳤다가 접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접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접는 부분을 가운데다가 붙이고 하트를 한번 접고 또 반대쪽 하트를 접어서 이렇게 모양을 똑같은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함께 만들어 봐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슬플 때, 기쁠 때, 그리고 화가 날 때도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가정용 교재 마찬가지로 11과 들어가는데요. 11과 이제 마지막에 있는데 오늘도 활동이 몇 개 있어요. 자, 아담과 하와가 울면서 가고 있어요. 너무나 슬프네요. 네, 죄를 짓게 되었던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자, 순종 인형을 만들어 보는데 종이컵이 필요해요. 종이컵이랑 풀이 필요하니까 요거 해서 함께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 따라 쓰는 거 잊지 않고요. 요거는 만화가 짧게 나와 있어요. 사탄이 어떻게 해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지. 자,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달라진 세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여기랑 여기랑 두 개가 똑같은 그림이 있는데 조금씩 달라요. 틀린 그림 찾기. 친구도 엄청 좋아하죠. 틀린 그림 찾기. 근데 몇 개가 다른지는 안 나와 있어요. 그냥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찾은 거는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찾았던 것 같아요. 6개 정도 찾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 활동으로 묻고 답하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예꿈 비교재가 이제 마지막으로 끝나게 되었어요. 자, 하고 이번 주 주중에 새로운 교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는 여름 성경학교가 있어요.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데 지금 날짜가 아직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아서 날짜가 정해지는 대로 바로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중에 주일날 하루 할 거고요. 대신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하루 종일 하게 되니까 날짜 꼭 확인하시고 되도록이면 많은 친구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니까요. 주일날 하루 10시부터 3시 꼭 참여를 해주시고 정확한 날짜는 다음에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헌금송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기도송까지 하면서 유치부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